안녕하세요. 네, 저희가 지난 시간에는 symbolic link를 이용해서 배포하는 과정에 대해 살펴봤습니다. 네, symbolic link를 이용해서 배포를 하게 되면 나중에 원복하기 서버 서비스를 배포한 다음에 장애가 발생했을 때 rollback하기 편하다는 이점이 있기 때문에 symbolic link를 활용을 해서 배포하는 과정에 대해 살펴봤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장애가 발생했을 때 원복하는 과정도 쉘 스크립트로 구현을 해 놓으면 좀 더 편하게 원복을 할 수 있겠죠. 그래서 그 부분을 실습으로 같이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저희 그 배포 디렉토리를 한번 보면요. 지금 release 디렉토리에 JWP basic이라고 되어 있고요. 현재 세 번의 배포를 진행했습니다. 그래서 세 개의 디렉토리가 있고요. 그럼 현재 배포 디렉토리는 가장 최근에 배포했던 이 디렉토리를 바라보고 있겠죠. 그러면 rollback을 통해서 이 루트 디렉토리가 이 디렉토리가 아닌 그 전에 배포했던 이 디렉토리를 바라보도록 쉘 스크립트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스크립트 디렉토리로 이동을 해서 JWP rollback이라는 쉘 파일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렇게 쉘을 사용하겠다는 거 입력을 하시고요. 그러면 어떻게 구현하면 좋을까요? 먼저 release 디렉토리에서 이 release 디렉토리에서 디렉토리에 존재하는 이 모든 디렉토리를 얻어와야 되는데 제가 바라고 싶은 건 시간 순이 아니라 시간의 역순으로 디렉토리 목록을 가져온 다음에 두 번째 위치하는 디렉토리 목록을 가져오면 되겠죠. 그래서 구글에서 한번 검색을 해보겠습니다. 쉘 스크립트로 검색을 하는데 find all directories sort 날짜 순으로 sorting하는 게 있으면 관련된 문서들이 있네요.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찾아봤더니 여기 보면 ls 명령어를 통해서 특정 디렉토리를 지정하면 지금 이 옵션을 통해서 한번 정말 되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서 ls -1t 하고 그 다음에 현재 디렉토리 이렇게 하니 잘 나왔습니다. 지금은 지금이 시간 역순으로 가져온 거네요. 그러면 ls에 다시 이걸 해볼까요? 예, 이 reverse 같은데 이 R 옵션을 입력을 하면 시간 순으로 가져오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사용할 건 이 명령어를 사용하면 되겠네요. 그러면 먼저 변수를 하나 repository 디렉토리를 하나 지정을 하고요. 이거는 releases jwp basic을 지정을 한 다음에 ls -1t 그리고 여기에 repository dir 이렇게 하죠. 이제 tories dir 이렇게 한 다음에 여기다 출력된 결과를 제가 변수로 지정을 하겠습니다. 이거를 releases라는 이름으로 지정한 다음에 에코를 통해서 한번 정말 잘 되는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파일을 만들었습니다. 만들고 실행 가능하도록 chmod 명령어를 활용해서 바꿔주시고요. 그 다음에 실행했을 때 에러가 났습니다. 여기에서 ls. 근데 저희가 이제 실행을 할 때 날짜를 구할 때도 현재 시간을 구할 때도 입력 받겠지만 저희가 시스템에 명령어를 입력할 때 명령을 입력한 다음에 값을 반환되는 값을 할당하려면 이런 식으로 달러 가로로 열고 닫고를 활용해 줘야 됩니다. 이 부분을 사용하지 않아서 에러가 발생했네요.
예, 이렇게 했더니 정상적으로 데이터가 출력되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예, 다음 단계는 뭘 하면 좋을까요? 이렇게 이제 목록을 구했으니까 지금 목록을 구한 데이터는 new line 역슬래시 n을 기준으로 분리되어 있는 하나의 문자 열이거든요. 이거를 new line을 기준으로 split을 해서 배열을 만들어야 되겠죠. 그래서 이 배열을 한번 제가 또다시 검색을 통해서 쉘 스크립트, 제가 이전에 검색을 한번 했었는데 쉘 스크립트에 split인데 string 문자열을 array로 반환하는, 네. 찾아보니까 네, 뭐 ifs를 이용해서도 사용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아, 예, 이 명령어 사용하면 바로 될 것 같습니다. 여기 보면 이 문자열에 대해서 콜론을 기준으로 예, 이렇게 복사를 하고요. 자, 그러면 제가 지금 split할 변수는 예, 여기에 들어있죠. 그리고 제가 기준으로 할 건 newline 명령을 실행한 다음에 예, 이 각각의 디렉토리는 revision이라고 하죠. 예, 이렇게 예, 여기가 자, 이렇게 revision이라는 이름으로 할당한 다음에 자, 저희가 할 거는 두 번째 디렉토리를 한번 revision, rollback 디렉토리인가요? Revision이라고 해보죠. Revision으로 근데 배열은 이런 식으로 revisions에 이렇게 두 번째 위치하는 이렇게 가져올 수 있을 겁니다. 자, 이렇게 해서 실행을 해보면 revision 디렉토리가 현재 보이는 것처럼 예, 두 번째 디렉토리 지금 보이는 예, 이 디렉토리로 반환이 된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뭐 그 다음은 상당히 쉽죠.
저희가 이제 해야 될 건 Tomcat 디렉토리, Tomcat underbar dir로 하나 지정을 하고 여기에 Tomcat 배포 디렉토리로 그냥 web app로 바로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 두 번째 rollback할 revision 디렉토리를 저희가 찾았기 때문에 먼저 Tomcat shutdown을 먼저 하겠습니다. 달러 Tomcat dir, 여기서 사용하려면 web app까지 하면 안 되겠네요. Dir에 bin에 shutdown.sh를 실행하고 그 다음에 root 디렉토리, root symbolic link로 걸려있는 root 디렉토리를 삭제를 하고요. 그 다음에 symbolic link를 다시 걸어줘야 되겠죠. l에 -s에 달러 달러 repository dir에 여기에 이제 revision 디렉토리를 이걸 사용하면 되겠죠. 예. Revision 디렉토리 사용한 다음에 이 디렉토리를 뭘로 링크를 걸어주면 되겠습니까? 예, apps의 root 디렉토리로 이렇게 setup.sh 그리고 마지막으로 tail 명령어를 통해서 서버가 정상적으로 잘 떴는지 잘 확인할 수 있도록 logs에 catalina.out로 지정을 할 수 있겠죠. 상당히 많은 양을 한 번에 구현을 했는데 이런 식으로 이 부분은 이제 deploy 할 때 그 해당 라인을 그대로 카피를 하시면 되고 단지 다른 부분은 symbolic link를 설정하는 이 부분이 가장 최신 디렉토리가 아니라 최신 디렉토리 직전에 배포했던 디렉토리를 이렇게 찾아서 해당 디렉토리로 symbolic link를 바꾼 다음에 Tomcat 서버를 다시 시작을 해주면 되는 거죠. 네, 너무 많은 부분이 제가 구현을 했기 때문에 잘 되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Tomcat 서버는 정상적으로 떴는데 한번 revision 디렉토리는 현재 이렇게 있고요. 뒤에 끝에가 3525와 3588이죠. 이 상태에서 Tomcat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현재 링크가 뭘로 바뀌어 있는지. 아, 네, 어딘가 버그가 있습니다. 네, 여기로 바로 이동을 해버리네요. 그러면 다시 한번 돌아가서 디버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서 지금 문제가 된 부분은 repository dir로 바로 왔고 여기 revision, 아, 예, 오타가 있었네요. 여기에 예, revisions 예, 이 디렉토리로 이동을 하도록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디버깅을 한 다음에 다시 배포를 해주고 정말 잘 걸렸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보면 root 디렉토리가 이 JW basic의 3525, 예, 3525로 링크가 설정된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처럼 여러분들이 배포를 할 때 지금처럼 배포하는 시간별로 디렉토리를 만든 다음에 이 root 디렉토리를 가장 최신 디렉토리, 최근에 배포한 디렉토리로 symbolic link를 설정한 다음에 서비스를 운영 배포를 했어요. 했는데 예, 그 다음에 문제가 발생하면 지금처럼 rollback을 위한 스크립트를 만들어서 예, 지금처럼 shell 스크립트만 한번 실행하면 바로 직전에 배포했던 디렉토리로 이동할 수 있겠죠. 네, 오늘 강의는 여기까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했습니다.